어, 뭐 찍나? 오늘 문화로 블루투스라고 전라남 도민들을 위한 힐링 콘서트, 나주 혁신도시 빛가람 호수공원 옆에 상설 무대에서 제가 라이브로 네 시 반에 진행을 하거든요. 그거 세팅 좀 하고 그거 전체적인 디렉팅을 좀 보기 위해서 혁신도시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시죠.
이 정도는 가뿐하죠.
배너 갖고 왔지? 네. 배너 옆에다 세우고. 지미가 이렇게 만약에 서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안쪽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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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자, 조명 거기로 오면 안 돼. 조명 거기로 오면 안 돼.
거기만 고정하시고 뒤에서 형님 봐줘. 이 정도?
얘들을 다 똑같이 맞춰놓고 거기서 살짝의 부분으로 얘를 조절해.
센터에서 나와 나와.
안 바꿔도 되겠다. 한번 일 번 해주시겠어요?
좀 더 해줘 보세요. 네, 됐어요. 가야금 해볼까요?
입니다. 전남 도립국악단의 부채춤 무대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
엠알 고.
자, 그리고 원은 전체 한 백사십.
고요. 지미가 완전히 떨어져서 엠씨까지 떨어지면 원, 투, 쓰리로 넘어가면서 큐 누르고 엠씨가 시작하시면 됩니다. 요거 전달해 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큐!
오케이, 드론 큐.
사회를 맡은 저는 엠씨 정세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춥다고 잡고 끼 꽉 잡고 네가 이놈 토끼냐.
자, 좌우나저 공연도 공연이지만요.
내 소리만 들으면 안 돼. 내가 말 안 할 수도 있어.
부채춤으로 또 멋진 삼행시들을 많이 지어주셨어요.
리턴 봐야지.
그래서
그 남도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건전한 여가 문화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단체입니다.
큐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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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천천히. 자, 지미가 받아줄게요. 지미가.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발물이 졌으니 내일은 단비 내리기.
중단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녹화 종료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녹화 녹화 꺼.
네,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들 했어요.
자, 수고했어요.
수고들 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음, 오늘 뭐 나름 어, 괜찮았어요. 잘 끝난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마지막에 조금 날씨 캄캄해져 가지고 일찍 캄캄해지는 시간이어서 조금 어둡기는 했는데 다음번에 할 때는 네 시에 시작을 하니까 아마 이런 상황들이 좀 없을 것 같고요. 공연팀도 오늘 뭐 도립국악단하고 블랑 둘 다 연주 잘해주셨고 분위기하고 잘 어울리게 잘 끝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했던 스태프분들 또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전부 다 같이 한 호흡으로 맞춰주셔서 어, 충분히 어, 잘 만들어진 공연이었던 것 같고 또 온라인의 콘텐츠가 됐던 것 같아요. 이십팔 일 날, 내일 모레죠. 이십팔 일 날 구례에서 네 시에 또 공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일 날 무안에서 또 이렇게 온라인 공연이 또 펼쳐질 겁니다. 시월 이십오 일 날 광양에서 인문학 콘서트까지 딱 요렇게 하면 전체적인 일정이 마무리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어쨌든 꼰대표 이렇게 보시면서 꼰대표가 하신, 하는 일이 여러분 여러 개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도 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 공연도 만들고 공연 디렉팅도 하고요. 어, 또 공연 연출도 하고 그다음에 라이브 스트리밍까지 온라인으로 다 이렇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문화로 블루투스 온라인 공연 힐링 콘서트 어, 잘 마무리하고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꼰대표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